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오늘은 <laughs> 진짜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오늘은 그냥 드리겠습니다. 나이트쉴드 한 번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드디어 베이블레이드x의 화려한 개막 첫 공식 대회가 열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프닝 special match, 베이블레이드x 오프닝 special match, 이번 주말 십이월 이일과 십이월 삼일 코엑스에서 베이블레이드의 공식 대회가 열립니다. 제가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와 관련해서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베이블레이드의 꽃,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베이블레이드의 시리즈라고 하면은 이 랜덤 부스터 레어를 뽑을 때의 이 손맛 잊을 수 없습니다. 드디어 베이블레이드x의 랜덤 부스터가 이번 주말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브라보! 이번 대회 현장에서도 이 랜덤 부스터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랜덤 부스터 이번 대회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진짜냐?
대회에서는 한국 정발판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가장 중요한 소식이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이게 핵심 소식일 것 같은데 두 번째 소식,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덕대 제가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됐거든요. 리그에 참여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덕대를 이겨라 진행을 합니다. <laughs> 선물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저를 한번 이겨보고 싶으신 분, 저를 이길 수 있다 자신하시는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배틀 한번 하시죠. 이번 대회 각 리그 우승자들에게는 한정판 골드베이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아, 덕대를 이겨라만 아니면은 참여해가지고 우승 자신 있는데, 이 외에도 이번 행사장에서 다양한 이벤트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꼭 오셔야겠지요. 이 부분은 이제 관계자분이 저에게 좀 요청을 해주신 내용인데, 아무래도 엑스베이의 첫 공식 대회다 보니까 이 심판들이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베이블레이드의 공식 대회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 선수분들이나 유저분들이 많은 관심과 도움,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코엑스, 사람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 우리 또 즐기러 갔는데 다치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안전에 유의하셔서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 같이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자, 오늘 소식은 전부 전해드렸고요. 그러면 영실업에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달라며 한정판 베이 하나를 아, 협찬해 주셨습니다. 아이고요, 감사합니다. 아, 야, 이 또 한정판 베이 하면은 또 베이 유저로서 설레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와, 대박. 아, 이 한정판 베이 쓰시는 분들 보고서 와, <laughs> 멋있다. 이 한정판 쓰고 있는 걸 보면은 와, 그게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맞죠? 드디어 저도 구했습니다. 짜잔, 나이트쉴드. 와, 정품입니다, 정품. 자, 하나씩 열어볼게요. 안 뜯고 싶은데 이거. 와, 블레이드 레칫 비트. 오, 설명, 와, 이거 설명서도 각각 다 따로 돼 있네, 이렇게. 대박. 야, 골드 버전이고요. 멋있죠? 자, 그리고 삼에 팔십 레칫입니다. 오, 아, 이거 약간 애매한데? 니들입니다. 오. 쓰리, 투, 원, go 슛! 샤크 엣지. 쓰리, 투, 원, go 슛! 와우! 드랜소드. 자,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헬즈 사이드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슛! 이제 저한테 만약에 누가 묻는다. 덕대님! 덕대님의 최애 베이는 뭡니까? 나이트 쉴드요. 골드 나이트 쉴드요. 와, 너무 멋집니다.